올 한 해를 정리하고 다가오는 새해를 힘차게 맞이하는 행사, 서해안 일대에서 화려한 시작을 알립니다. 서해안 3대 낙조명소로 꼽히는 태안 꽃지해수욕장에서 진행되는 해넘이 행사에서는 유명 가수들의 공연과 불꽃놀이 등이 펼쳐집니다. 보령 대천해수욕장과 당진 왜목마을에서도 여러 공연과 함께 새해 희망을 적어보는 희망 엽서쓰기 등의 해넘이 행사가 열립니다. 서천 마량진항에서도 소원 등 소원패 걸기 행사가 진행되며 새해 자정부터는 화려한 불꽃놀이가 밤하늘을 수놓을 예정입니다. 붉은 말의 해를 맞이한 해돋이 행사도 풍성합니다. 태안 백화산 정상에선 가로림만을 바라보며 새해 소망을 빌 수 있고 보령 성주산 일출 전망대에서는 촛불 점화와 함께 복 선물 증정식 등이 진행됩니다. 전날 해넘이 행사가 열렸던 서천 마량진항과 당진 왜목마을 등에선 드넓은 바다 앞에서 떡국을 나눠 먹는 시간이 마련됩니다. 태안 기준 올해 마지막 해넘이는 오후 5시 27분, 새해 첫 해돋이는 오전 7시 47분입니다.